긴장 풀어?
알았어.
이쪽이다. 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어서 와요.
들어와, 들어와. 이름?
이름 장태성입니다.
뭐해?
지금은 장사하고 있습니다.
장사하고.
예.
이름?
김은희요.
김은희
김은희.
네, 장사하고 있어요.
장사.
장사.
네.
오케이. 자, 무슨 일로 왔어?
네.
사실 이제 어머니랑 같이 장사를 하는데 예, 일상생활에서도 좀 많이 싸워요.
눈이 딱 닮았어. 너무. 엄마랑 싸울 일이 없어. 이 불효자식 아니야, 그러면? 불효자식 아니야, 그러면? 엄마랑 왜 싸워? 불효자식이, 불효자식,
근데 왜 싸우는 거야?
제가 예전부터 엄마한테 저 반대로 좀 호랑이 같은 분이세요. 호랑이 같은 분이세요. 그래서 좀 서운하게 많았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래 저도 사실은 이제 운동선수였다가 예, 저는 이제 럭비 했었습니다.
나 운동한 거 같아. 뭐 했어?
네, 럭비 했었습니다. 네.
딱 몸이 그런 몸이다. 나 아까 물어보려고 그랬거든.
세상과 많이 부딪힌 몸이네. 그지?
럭비를 언제까지 했어?
저는 이제 4년 전에 이제 상무까지 제대를 하고,
완전히 엘리트.
아, 대학 때까지 엘리트로 했어?
네, 대표팀도 몇 번 갔었고, 그다음에 이렇게 막 제가 성과를 이뤄오면 이게 뭔가 칭찬이나 이런 걸 바라고 있거든요. 사실 아들, 자식 입장으로서. 근데 딱 가도 오면 원래 해야지. 그래, 원래 그런 거지. 그냥 이런 부분인 거예요.
그 정도는 해야죠.
근데 그게 지금까지도 이제 일상생활 할 때 난 이거를 좀 가게를 잘 운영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
너한테 칭찬을 잘 안 하고.
어머니 입장에서는.
하면서도
강하게 키우시는구나, 어머니가. 아니, 근데 아들 좀 칭찬 좀 해주고 그러지 왜 이렇게 좀.
칭찬 받을 짓을 했나? 칭찬 받을 짓을 했나?
와.
<laughs>
아, 할 말이 없네.
이래서 싸움이 납니다. <laughs> 이래서
강하게 키우시는구나, 어머니가.
아니 근데 무슨 장사해?
이제 가리비찜 조개 전문점 해가지고, 예.
조개 원래 엄마가 하던 가게인데 너 같이 하는 거야? 아니면은
네, 저는 예, 맞아요.
장사가 잘 되는 맛집이지. 아니, 이게 엄마랑 무슨 겹칠 일이 없을 거 아니야. 요리는 엄마가 그쪽은 다 알 거고 아들은 그냥 부딪히는 손님들만 좀 밀어내면 되는 거 아니야? 되는 거 아니야? 어? 아니야, 뭐 가리비 먹다가 부딪히면 툭 밀어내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요리도 배우고 같이 이제 하면서 제가 가게를 들어오면서 이제 별관까지 같이 내고 이제 한 가게씩 이제 하고 있는데,
본관 별관.
아버지는 뭐 하죠?
예.
같이 해?
예, 아버지도 같이 하고 이제 사촌 형까지
장사가 잘 되나 보다. 한 달에 미안하지만 매출이 어느 정도 돼?
이렇게 살짝만 그냥 매출만 <laughs> 거의 한 5억은 넘는.
매출만 얘기해, 매출만.
야, 엄마 메이크업이 대박집 메이크업이잖아요.
어휴.
식당도.
감사합니다.
하이셔가지고.
근데 사실 이 정도 매출이면은 싸울 일이 많지 않을 텐데.
잔소리 어떤 잔소리 하는데 엄마랑 싸움에 뭐 잔소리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야.
일단은 가게를 이제 저희가 그 위에가 본점 별관인데 제가 본점에 있는데 가게에서 이렇게 올라와요 한번.
결과를
이게 이제 약간 저승사자 느낌으로 딱 올라와서 딱 한번 이렇게 싹 흩어요 이렇게.
응, 그지, 그지.
너 이거 왜 이래? 너 이거 왜 이래? 이거 왜 이래? <laughs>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 속마음은 아, 그 나를 가르쳐 주려고 하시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점점 계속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올라오시니까 뭐지 이거. <laughs>
그렇다고 그럼 엄마가 봤을 때 제일 그냥 일하고 막 그럴 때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다면 어떤 게 마음에 들어요?
우리 아들 최고 마음에 안 드는 거요? 덜렁거리는 거요.
벌렁 실수를 많이 하는구나.
꼼꼼하지 못하구나.
그러니까 제가 원래 성격이 좀 많이 급해요. 많이 막 빨리빨리 해야 되고 막 뭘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 되고 빨리빨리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때마다 이제 뒤에 한 번씩 이제 실수가 나오는 거죠.
그렇지.
예.
18만 원 나왔는데 20만 원 받고 그러는구나 막.
그거는 가끔 있는데 <laughs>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<laughs>
아니 근데 너가 거기 가게 들어간 지 얼마 됐다고?
저는 이제 4년, 4, 5년 정도
4년? 지금 식당 한 지는 얼마 됐어 처음에?
30년 정도 됐어.
30. 30, 어휴,
엄마 입장에서는 평생 운동만 했고 애기야.
그러면 뭐야? 23살에 시작한 거야? 아니 그럼 조개 전문점을 그때 시작한 거야?
아니, 고깃집만 한 20년 정도 했고.
그러면 20년 하고
고깃집 하시다가 이제 저기 아구찜도 하시다가 예.
아구찜 하다가
아니, 조금 편한 거 해보자 했는데 편한 게 없더라고요.
아, 그래? 아, 그러니까는 제일 맞죠.
한 게 없지.
식당이라는 게.
그렇지. 내가 볼 때 오늘 둘의 문제는 그거 같아. 저 엄마가 너가 아직은 십몇 년을 운동만 하던 앤데 갑자기 들어와서 이거 운영한다라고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 입장에서 이게 얼마나 못 믿었겠어.
네. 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자꾸 너, 야, 그거 너 이거 맞니? 그렇게 하는 게 맞니? 그리고 네가 무슨 아이디어 내면 아, 네가 장사를 이제 뭐 얼마나 했다고 네가 자꾸 뭐 그거를 또 얘기하나 이러고 자꾸 그런 이제 트러블이 생길 거란 말이야. 근데 중요한 건 너는 엄마를 이해해야 돼. 왜냐? 엄마가 너 23살이면 너 지금 23살들 알아? 어떤 애들이 정말 막 여기 우리 이 앞에 가로수길에 막 진짜 뽐내고 막 정말 스타일 좋게 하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놀러 나온 친구들 있지.
다 23이야.
그 친구도 23살이야. 그 니네 엄마 그때부터 장사한 거야.
그러니까 너무 어려서부터 이 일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사실 엄마 인생은 없었다고 봐야 되겠다. 내가 봤을 때는.
그러니까 자식으로서 이제 엄마를 바라봤을 때 좀 안쓰러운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.
그럼, 그럼.
저도 조금 쉬었으면 좋겠긴 하거든요. 왜냐면 저희 앨범을 보면 제가 어렸을 때 이후로 이제 같이 찍은 사진이 없는 거예요. 같이 1박 2일 여행이나 뭐 호텔 가서도 뭐 어디 가서도 이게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1년 전에 딱 여름이었어요.
예, 뭐 이해돼.
그때도 조금 엄마한테 한 번쯤은 이제 우리도 한번 가게 쉬고 그냥 하루라도 1박 2일에도 한번 가보자.
휴가 가자.
근데 이상하게 너 지금 휴가철이고 이제 장사도 안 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그 얘기가 나오냐. 좀 저는 그때 이제 약간 철없는 자식이 된 거예요.
야, 어머니 입장에서 평생 손에 물 묻히고 살고 싶겠니?
그렇죠.
여행 가고 싶으시고 지금 스타일도 어머니는 거의 뭐 유럽인데 안 가신 거야. 참고 하루라도 문 안 열면 손님 딴 데로 다 간다는 생각을 갖고 계셔, 어머니는.
그치. 장사하는 사람들이 특히 잘 되는 집은 그게 문제예요.
그치요? 맞아.
그래도 얼마나 넌 다행이니. 너 내가 연세대학교에 럭비팀이 있었어요. 그래서 우리 옆 기숙사를 써가지고 맨날 그 친구들하고 우리가 얘기하고 잘 알아요. 그래서 너는 엄마랑 아버지가 이렇게 장사 잘 되는 집 해가지고 너 거기서 물려받고 저 일하고 있으니까 얼마 좋아. 네 친구들 중에 정말 진짜 특출난 애 아니면 평생 럭비 하다가 갑자기 실업팀 못 가고 어디 아니면 뭐 외국 진출 뭐 가끔 있지.
맞아요. 맞아요.
일본이나 어디 하는 애. 그것도 안 되고 하면 갑자기 그냥 실업자가 되는 거야. 근데 너는 엄마 아빠 덕분에 실업팀이고 뭐고 걱정 안 하고 그냥 여기 저기 일하면 되고 얼마 좋냐고 너는. 안 그래? 너 생각해봐. 이거를 네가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. 너 네가 봤을 때 우리가 엄청 늙어 보이냐?
아니요, 되게 네.
뭐 그렇진 않지? 어? 막 되게 늙어 보이진 않지?
네, 당연하죠.
니네 엄마 우리랑 몇 살 차야?
그럼.
그러니까 니네 엄마 너한테 엄마지만 젊어요.
그럼. 한창인 거야, 한창.
근데 이 와중에도 본인도 하고 싶은 게 많고 놀고 싶은 것도 많고 여러 가지 많을 텐데 문을 못 닫고 너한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야? 이 가게를 어떻게 해서든지 잘 유지해서 네가 나중에 잘 물려받아서 네가 평생 아무 돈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해가지고 엄마가 그러는 거 아니야.
네, 저도 그 마음을 좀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서 조금은 이제 사실 되게 안쓰럽거든요.
이해해, 나도.
저도 막 지금도 잠깐 살짝 이제 울컥하긴 한데.
그치, 아들 입장에서 봤을 땐.
착하네 또 그 얘기하니까 울라고 그러고 우락부락한 놈이 아주.
이해된다, 이해돼. 운동해가지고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유, 울어도 돼, 괜찮아.
애가 그래도 잘 키우셨네. 애가 착해요. 예?
이해되지?
그래.
그러면 아들 소원이라니까 엄마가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아들 칭찬 한번 해주세요.
그래.
손잡고 그냥 해주고 싶은 칭찬 있으면 한번 해주세요. 우리 엄마가 한번.
우리 아들 칭찬.
소원.
도 이제 이걸 이해를 해줘야 돼. 아무리 그래도 시대가 또 많이 바뀌었어요. 시대 많이 바뀌었고.
맞아요.
가르쳐줘도 이제는 부드럽게 가르쳐주는 거를 이제 엄마도 연습을 해야 돼. 자꾸 승질 내면서 가르쳐주지 말고 좀 부드럽게 가르쳐주고.
그렇죠.
그리고 얘도 운동 정말 힘들어요. 특히 럭비 엄청나게 힘든 운동이에요. 근데 그걸 또 이렇게 오랜 동안 참고 견뎌내온 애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꿋꿋이 잘 해가지고 가게를 잘 운영할 거예요.
견뎌내고.
그러니까 믿고 맡겨.
그래, 이제 보자. 야, 이거 봐봐. 떠나라잖아, 좀 가끔.
그래.
가족끼리 좀 여행도 가서 좋은 시간도 보내고 아들이 바랬던 거 있잖아. 1박 2일이라도 이렇게 좀 바람도 쐬고 엄마는 또 힐링도 하고 그러세요. 알았지?
네, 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.
<laughs>
여행 가고 싶다 하니까 여행이 나와버리네. 아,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
예.
잘 가요.
많이 혼났어요.
네.
근데 너무 혼나서 좀 그러진 않으셨어요?
아니 뭐 무대에 사실 혼날 이유긴 하죠. 근데 그러니까 엄마가 얘기했을 때는 솔직히 좀 그게 잘 몰랐거든요. 근데 딱 얘기를 듣고 나서 그냥 좀 그래도 아 내가 다시 정신 차려야겠구나 이런 생각 좀 많이 들었어요.
평소에 이제 엄마가 이 나이에 이 세월에 얼마큼 걸어왔는지, 장사를 이 정도 걸어왔으니까 아, 고생했다.
그러니까
누구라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분들이 너를 낳고 여기까지 걸어온 세월을 그분들이 말을 해준 거에 너무 감사했어요.
점괘는 무슨 의미 같으세요?
올 여름이나 뭐 겨울에나 진짜 날 잡고 여행 가라는 얘기 같은데요. <laughs>
아, 저는 여름에 가는 건 싫고요. 겨울에 갈래요.
왜 여름에?
아, 여름은 모래 그런 게 싫어서.
아.
여름에 이렇게 모래 같은 거 이렇게 묻는 거 되게 싫어해요. 사람 많은 거 싫어하고. 겨울에는 제가 꼭 한번 올 겨울에는 가볼게요. 사랑해, 고맙다 오늘.
그동안 고생했어. 앞으로 내가 더 뛰고 내가 가장이 될게 엄마.